삶의 목표? 없어서는 안 된 존재들이 서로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고.
그러니까 저의 또 다른 선교지라고 생각해요. 아직 저희 가정에는 복음이 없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서.
고등학교 때 이제 그 아들이 수련회를 갔는데 상당히 그 환한 얼굴로 이렇게 돌아오면서 너무 그냥 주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다, 이런 그러한 이제 상황 같은 게 항상 마음속에 많이 남아요.
그리고 사실 엄마로서 좀 빵점인데 늘 해주지 못해서 안타까움들이 많이 있지만 성장한 모습을 봤을 때 아, 내가 키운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키우셨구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. 예.
제가 너무 부족한데 우리 구역 식구들 우리 세 분의 권사님이 계시는데 무릎 꿇고 예배 드리는 그 모습에 이제 구역장 대접을 해주는 거죠. 근데 섬겨주시는 거에 제가 갚을 거는 기도밖에 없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우리 구역 식구들은 저를 잘 섬겨서 대접을 해주니까 저도 기도로 말씀으로 섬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복받은 구역장이죠. <laughs>
하나님 기도도 하고 그리고 사람 만나는 게 만나게 보고.
어떤 설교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가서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고 좀 예의 없게 이렇게 좀 따지듯이 그랬던 것 같아요, 제가. 예, 그래서 목사님한테 항상 죄송한 마음인데 목사님이 항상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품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목사님에게 항상 감사하고 우리 교회가 진짜 사랑을 행하는 곳이구나. 이곳에서 한 사람이 사랑을 배우고 이 한 사람이 사랑을 행하면 또 천국의 모델이 될 수 있겠다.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아직 저희가 가정에서 큐티를 못하고 가정 예배를 못하고 있는데 그런 거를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뭐 내가 더 이상 욕심 부릴 건 없는 것 같아요.
지금의 우리 가정은요, 감사를 쓸 수 있는 노트가 없을 만큼
아주 만족해요. 저는. 왜냐면 하나님 너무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가정은 아주 행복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
지금 저는 만족해요. 멋진 아들, 멋진 딸, 다 제 기대 이상으로 잘 자라주고 있고 기대가 됩니다.